<clears throat> 예, 앞전 시간과 같이 또 제가 좋아하는 천안의 우리 김영석 프로님과 함께 욕지도 인근에 있는 내초도 태평양 자리라는 포인트에 오늘 새벽에 출조를 하였습니다. 이 자리는 전형적인 썰물 포인트이며 주변 수심이 약 한 7에서 한 9m 나오는데 우측에 있는 동섬 쪽으로 물이 우측으로 쫙 통안으로 들어갈 때 입질을 잘하는 곳입니다. 오늘 밑밥도 맛있는 밑밥을 비벼왔는데 오늘 또 감성돔이 약속을 잘 지켜줄지 오늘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형님, 오늘 분위기 어떻습니까?
물색도 좋고 오늘은 큰 거 한 마리 할 것 같습니다. 저도 오늘 지금 목소리 좀 세게 나가는데 한 방 보고.
오늘 또 사이즈 좋은 감성돔 볼 수 있도록 오늘 재미난 낚시 한번 이어나가 보겠습니다. 예, 제가 감성돔 낚시에서 주로 사용하는 밑밥 베이스는 예, 크릴 4개에 암맥 8개, 그리고 이 마루키에서 나온 격중이라는 집어제인데 이 집어제가 비중이 제일 높은 겁니다. 제가 좀 잡어가 많고 조금 속공 낚시를 좋아하다 보니까 격중이랑 요 불린 보리가 많이 들어가 있는 무기파워, 이거를 제가 주로 많이 이용을 합니다.
제가 사용하는 밑밥은 잡어가 좀 많고 잡어층을 좀 원활히 뚫기 위해서 조금 비중이 무거운 파우더를 주로 이용합니다. 자, 오늘 또 감성돔이 약속을 잘 지켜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오늘. 자, 맛이 있겠다. 격중은 건식이라서 제가 주로 겨울철에 곡물을 좀 많이 넣는 편입니다. 잡어 때문에. 크릴 4개, 암맥 10개, 격중 한 봉, 불린 보리가 많이 첨가되어 있는 무기 파워 한 봉, 옥수수 2캔, 이런 베이스 밑밥을 주로 자주 이용을 합니다. 자, 이제 밑밥도 다 됐고 맛있게 다 됐고, 이제 또 오늘 즐거운 낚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포인트는 <clears throat> 우측에 있는 동섬 포인트 쪽으로 물이 우측으로 갈 때 입질을 곧잘 하는 곳입니다. 동섬 앞쪽에 보면 간출려가 조금 자라 있는데 그 간출려 쪽으로 썰물이 좌측 우측으로 좌에서 우측으로 살 감아돌 때 입질을 잘하는 곳입니다. 오늘 여기서 제가 사용할 채비는 낚싯대는 1.25대입니다. 50대고 릴은 3000번, 원줄은 2.5, 찌는 자중이 좀 많이 나가는 1호찌입니다. 순간 수중을 달았고요. 원줄 2.5호, 목줄 오늘 2.5호 1대1로 한 마리를 걸더라도 사이즈 좋은 놈들이 잘 출현하는 곳이니까 오늘 목줄을 좀 강하게 2.5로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채비를 마저하고 이제 또 날이 밝았으니까 오늘 또 즐거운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직까지 들물이라서 날물 돼야지 고기 떼깁니다. 지금 이제 거진 정조시가 있긴데야. 예. 감성돔 목줄, 감성돔 바늘 3호입니다. 입니까? 와, 살아있네. <coughs> 후추능입니까 이게? 잘 먹겠습니다. 잠깐만.
아직.
아이고, 뭐 소까지 들고 와갖고 오늘 또 고기 많이 잡게 해주려고 우리 브라더가. 야, 죽이네 이거.
비나이다, 비나이다. 이거 형이 직접 담은 깻잎이다.
아, 진짜 맛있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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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형님.
빨리 갑시다.
이제 썰물 바뀌기 전에 빨리 밥 먹고. 아, 죽이네. 아유, 뜨거워라. 뭐 진짜. 아, 좀 싱겁네.
소금 있다. 피디님, 피디님 200장.
알겠습니다. 아, 죽이네. 물이
<laughs> 물 간다 우측으로.
가지야. 그 국물 어떻게 해야 돼?
아까 수심 재는 데 가자.
밖에는 좀 수심이 한 10m까지 넘치는데 우측으로 가는 게 항상 하나.
내가 뻔맛이 바꾸면 되지.
7시 반인데? 7시 반인데? 이제 물 안 빠지겠습니까? 예, 이제 만조입니다. 만조에서 <clears throat> 아직 완전 정조 시간인데, 이제 썰물이 돌았으면 약간 동섬 쪽으로 우측으로 이래 흐르는 물에 입질을 하는데, 아직까지 지금 정조 시간이라서 그렇지 아직 뭐 조류가 가지 않습니다. 이 조류가 약간만 각을 틀어서 우측으로 흘러준다면 아마 입질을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곧 한 30분 있으면은 물돌인데 한번 오늘 기대 한번 해보시죠. 왜 그래, 브라더?